안녕하세요 여러분 신망콩이에요 오늘 준비한 먹방은 불닭볶음면에 고구마 치즈 돈까스 준비했습니다 이거는 그냥 카레 카레에요 카레 그럼 오늘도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저 정말 오랜만에 먹는 라면이에요 일단은 요새 다이어트를 한다고 먹방하는 날 아니면은 애지가 나면 라면을 먹지 않아요. 일단은 소스에 찍어서 먹어볼게요. 카레 소스에 듬뿍 찍어서 치즈 돈까스도 치즈 돈까스인데 저 불닭을 진짜 한몇달 만에 먹거든요. 너무 맛있어요. 치즈가 진짜 많아요. 돈가스가 치즈가 짭짤해서 따로 소스나 카레 찍지 않아도 그냥 그 자체로 맛있어요. 간이 다돼 있어요. 너무 커다. 그래서 자꾸 소리가 나. 요새 믿기지 않겠지만 다이어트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솔직히 이거 다못 먹을 줄 알았어요. 위가 좀 줄었거든요. 몸무게는 얼마나 빠졌냐고요? 얘는 보리차예요. <laughs> 어, 조금, 오늘은 운동을 열심히 해야 할것 같아요. 먹방을 하면서도 살이 빠지는 신망콩의 모습 기대해 주세요. 안녕.